자, 안녕하세요. 불독사입니다. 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좀 빠릿빠릿하게 좀 했었어야 되는데, 그죠? 종목 하나에, 하나에 잡혀 있어서, 뭐, 물론, 익절이든 본전에 나와서 또 다른 종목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한번 기대를 갖고 보유를 해봤습니다. 오늘 한 것도 없고요. 그 종목, 예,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팜스토리입니다. 팜스토리. 자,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이 고점대를 어때요? 이때의 고점대를 뛰어넘었죠. 이때의 고점대를 뛰어넘고 이 고점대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죠? 만약에 오늘, 오늘 안 올라가고 만약에 더 빠졌으면은, 그죠? 다시 올라왔을 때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렇지가 않고 이 파란 선이 십이 평이거든요. 이 십이 평을 지지하면서, 그죠? 오늘 또 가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놨다 이거죠. 그죠? 자, 이날에, 이날의 거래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날의 거래량. 이날의 거래량이 적거나, 그죠? 이날의 거래량이 요때에, 요때 상한가인가요? 그죠? 상한가 때의 거래량보다 작거나, 어, 윗꼬리가, 윗꼬리가 이 상한가의 이 종가를, 그죠? 이 상한가의 종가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약간 불안했을 건데, 그게 아니라 이 고점대를 뚫은 상태에서, 그죠? 이 고점대에 올라간 상태에서, 잠시만요. 이 고점대에 올라간 상태에서, 예, 이 고점대를 한번 뚫어준 상태에서 눌림이 나왔단 말이죠. 그죠? 이 눌림이 나왔는데, 자, 이것도 더블유 패턴을 지금 만들었다 이거예요. 자, 한번 눌리고 올려줬고, 그죠? 한번 올려줬는데, 이 올려준 게 의미가 있는 게 이 거래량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다는 거예요. 예? 거, 거기다가 이 고점대를 뚫어준 상태에서 마무리를 했다는 거지. 거기다가 이 십이 평 아래로 빠진 게 아니라, 이 십이 평 아래로 내려온 게 아니라, 이 십이 평 위에서 자꾸 올라가려는 그런 눈치를 줬다 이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런 거를 감안해서 매수를 했는데, 아, 제가 잠깐 뭐 잘못 본 게 있어요. 백팔십 분봉에서 자, 뭐 그거야. 잠깐만요. 백이십 분 봉을 한번 볼게요. 일봉을, 일봉을 나눠놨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일봉을. 자, 한번 눌러주고, 그죠? 한번 눌러주고, 여기도 한번 눌러주고, 그죠? 이렇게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근데 내림이 이 밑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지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 지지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조금 나눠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백이십 봉을 다시 육십 봉으로 나눠보겠습니다. 더 선명하게 보이죠? 이때를 한번 봐보세요. 이때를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이 패턴이죠. 예, 요런 패턴에서 한 번만 올려치면은 이 고점대를 뚫으면서 슈팅이 나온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올렸다가 좀 하락폭이 깊지만은 여기죠. 여기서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점점점 이 범위가 작아지죠. 그러면 내일 분명히 내일 이 고점대를 이 고점대를 이 고점대를 칠 확률이 높습니다. 그죠? 뭐 제가 점쟁이는 아니니까 내일 이제 뭐 빠지면은 손절해야 되겠지만은 이 고점대를 뚫어주면은 충분히 이 고점대를 띄워놓고 여기까지는 한번 터치를 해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죠? 지금 지지가 명확하게 됐잖아요. 아까도 아 여기서 더 빠지는 척 하면서 막판에 끌어올리고 시간에서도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내일 약간 시가가 갭으로 좀 뜬 다음에 살짝 내렸다가 올려칠 확률이 많다고. 이제 그때는 호가창 싸움이 되겠죠. 호가창을 유심히 보면서 이, 이 꼬리는 빼고요. 이 지점을 일단 뚫어주는지, 그죠? 이천이백칠십오 원, 이천이백칠십 원에서 팔십 원 사이 이 고점대를 뚫어주면 여기도 충분히 이천삼백 원을 넘어서 충분히 탄력을 받을 수 있다. 그죠? 그거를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백팔십 분봉에서 제가 장중에 이제 설명을 했는데, 딱 하나 십이 평이 걸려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게 내일 되면 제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지점, 요 지점을 이백, 아, 이천이백칠십 원에서 팔십 원 요거를 내일 뚫어주는지 유심히 보면서, 예. 그때 이제 거래가 실려야 되겠죠. 뭐, 몇천 주씩 들어, 뭐, 단주나 이런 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뭐, 이만 주, 삼만 주, 요렇게 들어오는지, 뭐, 물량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기대를 하면서 한번, 그쵸? 좋은 결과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한번 해 봅시다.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모양이 나쁘지 않으니까. 자, 일봉 상태가 상당히 이뻐요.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충분히 상승할 확률이 높으니까 잘 보고 내일, 그죠? 좋은 결과 있기를 생각하면서 오늘 뭐 특별한 게, 특별하게 한 것도 없고요. 내일 잘 마무리 짓고 요 종목으로 내일 또 다른 걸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예, 즐겁게, 그죠? 오늘같이 오늘 뭐 한 건 없지만은 즐겁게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